반갑습니다. 비비랜드입니다. 오늘은, 어, 오늘은, 어, 추가 매수에 대해서 지금 제일 중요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 추가 매수라는 거는 이제 저희가 전편에서는 이제 돈을 버는 거, 어떻게 수익을 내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다면, 이번에는 내 자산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키는 방법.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잘 들어주시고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첫 번째, 본인의 매매 성향을 잘 체크를 해야 됩니다. 본인이 매매 성향이 어떤지 체크를 잘 하셔야 돼요. 자, 첫 번째, 뇌동매매, 뇌동매매가 있고 확인매매가 있어요. 뇌동매매는 뭐냐? 어, 멘탈, 그냥 내 생각대로 매매하시는 분들입니다. 차트가 가, 어, 가격이 올라가니까, 올라가니까 매매, 어, 매수를 하겠죠. 떨어지니까, 어, 떨어지니까 팔고, 그럼 다시 올라가죠. 예. 그렇게 해서 뇌동 매매 하시는 분들이 있고 확인 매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뇌동 매매는 그냥 본인 맘대로 하시는 그냥 멘탈, 그냥 감으로 하시는 분들입니다. 전혀 기술적 분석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그냥 전화 와서 누가 이거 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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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냥 사시고, 야 이거 언제 팔어? 그럼 아직도 안 팔았어? 이렇게 얘기하실 때도 있어요. 이거 뇌동 매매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코인 하시면서 이런 분들 절대 돈 못 벌어요. 자, 두 번째, 본인 총씨디의 첫 번째 진입 비중이 얼마인가에 대해서 고민하셔야 돼요. 저는 정답을 여기다 그냥 체크하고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 십 퍼센트입니다. 무조건 본인 총씨디의 진입 비중은 무조건 처음에는 무조건 십 퍼센트만 들어가셔야 됩니다. 뒤에서 설명드릴 거예요. 자, 내가 진입하는 코인의 개수 체크를 하셔야 돼요. 무조건 한 개만 하셔야 됩니다. 한 개 이상 하시면 안 돼요. 자, 뒤에 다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내가 사용하는 레버리지에 대한 이해도가 있는가. 내가 선물 시장을 거래할 때 레버리지 열 배로 하시는 분들, 열 배가, 어, 예를 들어서 일 퍼센트가 진짜 코인이 일 퍼센트가 움직이면 저희 레버리지 열 배를 사실 사용하실 때는 그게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십 퍼센트는, 아니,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게 십 퍼센트가 십 퍼센트예요. 실제 코인은 일 퍼센트 움직였지만 레버리지 열 배 기준에서는 저희, 저, 저한테는 이게 십 퍼센트의 구간인 겁니다. 요거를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오십 배, 오십 배면, 오십 배면 이거는 일 퍼센트가 움직이면 이걸로 나눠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실제로 얼마 안 움직여도, 어, 얘가 일 퍼센트만 움직여도 솔직히 저한테는 오십 퍼센트인 거죠. 그래서 고배율은, 어, 초고수들만 하는 겁니다. 고수들만. 아니면 뭐 씨디를 아예 조금만 넣고서 이제 도박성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 하시죠.
그리고 자, 다, 다섯 번째, 내가 포지션 진입했을 때 소요 시간을 생각하고 진입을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처음부터 결정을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나는 오늘 데이 트레이딩을 할 거니까, 데이 트레이딩을 할 거니까 오늘 내가 수익을 뭐 시간 진입을 했을 때 많이 구간, 내가 원하는 구간이 짧게 짧게만 이렇게 구간을 나누셔가지고 거기만 수익을 내서 여러 번 거래를 하시겠다. 그런 분들은 scalping 하시면 되는 거고, 본인의 매매 성향을 아셔야 돼요. 스윙은 내가 포지션 하나 딱 진입을 했을 때 좀 길게 보는, 어, 길게 보는 거래를 하신 분들은 이제 스윙의 성향을 갖고 계신 거예요. 본인한테 성향이 맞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여섯 번째, 내가 생각한 방향으로, 내가 생각한 방향으로 가격이 움직이지 않을 때 조금만 소, 손해가 나도 손절을 하는가에 대해서 본인이 아셔야 돼요. 어, 진짜 고수들은 대응을 해서 운영을 하죠. 운영. 이 시드, 시드를 운영을 해서 절대 손해 안 보고 나옵니다. 오히려, 오히려 수익을 내고 나와요. 수익을 내고, 내고 나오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냥 내가 생각한 방향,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았을 때 조금만 손해나도 손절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요거는 점차 공부를 하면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그리고 일곱 번째, 돈은 벌고 싶은데 과연 내가 노력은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본인도 아셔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 뭐 얘기들, 야 저거 쟤들 선물로 이번에 얼마를 벌었대, 얼마를 벌었대, 얼마를 벌었대, 막 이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 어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 근데 어 나도 저렇게 돈 벌고 싶다, 돈 벌고 싶다 생각만 하시는데 과연 그거에 대한 노력은 본인이 하고 계신가에 대해서 정말 생각을 한 번 더 해보시라고 이거는 제가 그냥 적어 봤습니다. 자, 서두가 너무 길었고 이제 추가 매수에 대한 개념에 대한 이해를 좀 하셔야 돼요. 추가 매수를 해서 우리가 탈출을 하려고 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 조정. 이 조정이 왔을 때 이 조정 구간에서 우리가 운영으로 내 본전을 챙겨갖고 나오는 거죠. 왜? 방향이 잘못됐으니까 어, 제, 내, 내가 손해보지 않고 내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추가 매수를 해서 수익을 더 크게 내든지 그 구간에서 탈출을 하든지는 이 조정에 대한 이해가 좀 필요해요. 자, 조정이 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조정은 쭉 가격이 상승을 하고 이렇게 눌리는 구간들이 있어요. 눌리는 구간들이 있는데 이 구간들이 여기, 자, 여기, 여기가 다 조정 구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다 조정 구간이에요. 조정 구간이에요. 이 조정 구간을 이용해서 우리가 방향이 잘못됐을 때, 내가 선택한 포지션이 잘못됐을 때 탈출을 하기 위해서 이 조정 구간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조정 구간이란 뭐냐? 여기서 이제 세력들이 가격을 이렇게 막 올려요. 가격을 올리는데 이거를 계속 미친 듯이 올리지 않습니다. 절대로 계속 일 차적으로 계속 상승하는 그런 코인은 없어요. 거의 손에 꼽힐 정도입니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냈, 상승을 해냈을 때, 상승을 하고 나서 이제 세력들이 가진 물량을 여기서부터 세력들이 돈을 써서 이렇게 올려놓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올려놓으면 밑으로, 밑으로 이제 가격을 누릅니다. 이 누른다는 건 이 조정 구간이 왜 나오냐면 세력들이 돈을 써서 이 구간을 올려놨잖아요. 이 누르고 나서 그 물량들을 이제 여기서 개미들한테 주는 겁니다. 개미들한테 물량을 던지는 거예요. 던지고 나서 그럼 얘는 이 세력들이 여기서부터 여기서까지 수익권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제 개미들한테 물량을 주면서 어 이제 개미들이 여, 여기서 이제 상승을, 상승을 할 때 상승을 하는 여기서 진입한 사람들도 여기서 손절을 하게 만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항상 상승이 있는 다음에는 하락이 있고, 상승이 있는 다음에는 하락이 있고, 상승이 있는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오팔오에서 끝나면 여기서부터 이제 이 전체적인, 이 전체적인 상승에 대해서 조정을 여기서 하는 겁니다. 요 구간, 요 구간 여기서 탈출하든 여기서 저희는 여기서 탈출하려고 추가 매수를 하는 거예요. 요걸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면 아까 두 번째 제가 전 페이지에서 만-, 말씀드렸던 두 번째 본인의 총시드의 전체 비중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진입을 했어요. 우리 예를 들어서 저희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진입을 하고 여기서 또 추가 매수를 합니다. 십 퍼센트. 그럼 똑같은 물량을 저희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럼 딱 절반 가격을 이렇게 여기가 저희가 이십 퍼센트를 갖고 있겠죠. 총 물량에 이십 퍼센트 갖고 있고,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다시 요렇게 해서 이제 내 평단이 올라가는데 이 상승이 한번 임펄스가 만들어지면 이게 다섯 번 상승을 한다고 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제 평단을 주질 않고 그냥 그대로 올라가 버립니다. 올라가 버려도 당황하지 마시고, 왜? 우리는 이십 퍼센트 매수를 했어도 나머지 팔십 퍼센트의 시드의 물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굉장히 멘탈적으로 여유가 있어요. 어, 그럼 너 올라가면 더 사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바심 갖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총, 총 시드의, 내 총 시드의 팔십 퍼센트를 이미 더 갖고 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유가. 그래서 여기서 또 이제 추가 매수를 해요. 자, 이십 퍼센트. 얼마만큼? 내가 산 만큼 똑같은 가격, 똑같, 아, 똑같은 물량을 똑같이 사야 됩니다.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사면 지금, 지금 그러면 여기 기준과 여기 기준의 요 가운데 라인 정도 되겠죠. 이제 여기 정도, 여기가 사십 퍼센트입니다.
총 내 시드의 사십 퍼센트가 다 진입이 된 상태예요. 숏으로, 이렇게 숏으로 진입이 된 상태예요. 그럼 사십 퍼센트인데 그래도 우리 얼마 남았어요? 육십 퍼센트 남았어요. 아직. 아직 내 총 시드의 육십 퍼센트가 남았습니다. 육십 퍼센트가. 아직 심리적으로 여유가 굉장히 있어요. 아직은. 그죠? 그러고 나서 얘가 이제 다섯 번의 임펄스로 다 올라갔기 때문에 이 전체 상승분에 대해서 이제 조정을 할 거예요. 조정을 했을 때 저희는 물량을 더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수익 구간은 얘 십 퍼센트에 비해서 네 배 물량을 들고 있기 때문에 네 배의 물량을 들고 있기 때문에 수익은 크게, 구간은 짧더라도 수익은 크게 하고 탈출을 하든지 탈출을 하든지 아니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엘리엇 파동에서 하나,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진입이면 여기서 하나, 둘이 되겠죠. 그럼 최대 추가 매수는 최대 두 번, max 세 번에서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초기 진입이 만약에 우리가 이십오 퍼센트가 돼버리면 똑같은 물량 이십오 퍼센트에 하시든지, 그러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또 그러면 또 오십 퍼센트 하면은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는 이제 만약 예를 들어서 두 번의 기회만 남겨놓는다면 그때부터는 내 시드가 남아있는 시드가 없기 때문에 심적으로 사람이 엄청 불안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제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때부터는. 예? 돈은 없는데 이게 더 상승하면 어떡하지? 왜 그러냐면은 막 계속 계속 올라가거든요. 이 조정 구간에 대해서 특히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조정이 이걸 아예 생각도 안 하세요. 그러니까 머릿속이 계속 하얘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조금만 더 올라가면 그냥 손절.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시드가 다 말라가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번 돈도 이렇게 한 번에 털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물 시장에서는 이 조정에 대해서 꼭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추가 매수를 하실 때. 자, 다음. 자, 추가 매수의 개념에 대한 이해 두 번. 손실 퍼센트에 대해서 제가 이해를 해야 돼요. 선물 시장에서는 이 레버리지를 사용을 해요. 레버리지 사용하기 때문에 만약에 다섯 배면은 실질적으로 움직인 건 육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삼십 퍼센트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레버리지 다섯 배는 실질적으로 코인이 육 퍼센트 움직인 거예요. 레버리지 열 배에서는 삼 퍼센트, 레버리지 오십 퍼센트에서는 영 점 육 퍼센트 움직이면 삼십 퍼센트예요. 이만큼 고배율로 갈 수, 가면 갈수록 손 이렇게 갔을 때 실질적으로 코인들이 이만큼만 움직여도 이 퍼센트의 수익과 손실이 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지금 저희가 공부하려고 했던 건 뭐예요? 추가 매수잖아요. 추가 매수. 추가 매수라는 거는 내가 생각한 방향과 반대로 갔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레버리지를 얼마나 썼든, 얼마나 썼든 얘를 제외한, 레버리지 오십 배를 제외한 정말 손이 빠르신 분들은 대응을 하시죠. 근데 영 점 육 퍼센트 구간인데 이거를 만약에 고, 이 고 레버리지를 alt에 대입을 하면 이거는 그냥 손절을 잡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예요. 이건 아예 그냥 없는 돈이라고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면.
그래서 레버리지 열 배나 오, 이제 다 뭐 다섯 번, 어? 다섯 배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렇게 코인이 움직여서 육 퍼센트, 삼 퍼센트 움직이는 거예요. 그쵸? 육 퍼센트, 삼 퍼센트. 나한테는 손실이 삼십 퍼센트인데 얘는 꼭 기껏해야 삼 퍼센트밖에 안 움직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삼십 퍼센트를 써 놓은 이유가 뭐냐면, 내가, 내가 레버리지를 오십 배를 제외한, 오십 배를 제외한, 어, 레버리지 열 배에서, 열 배에서, 어, 뭐 다섯 배에서 이십 배까지, 이십 배까지 만약에 저희가 진입을 했을 때에 요 퍼센트에 대한, 요 퍼센트에 대한 개념을 잘 이해를 해, 나눠서 이게 실질적으로 코인이 몇 프로가 움직였는지를 잘 보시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보통 알트코인들은 뭐 상승을 했으면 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그냥 우습게 움직이잖아요. 근데 레버리지, 본인 레버리지도 생각을 안 하고 본인 레버리지는 안 하고 그냥 손실만 예를 들어서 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사이 소-, 이게 내가 손해가 났다고 해서 이때 추가 매수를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최소, 제가 기준을 드릴게요. 최소, 최소 삼십 퍼센트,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이 났을 때 손실이 그 unrealized 그 퍼센트가 나올 거 아니에요. 거기서 이 삼십 퍼센트 이상 손실이 발생이 됐을 때 그때 이제 첫 번째 추가 매수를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이때. 이때 추가 매수를 고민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추가 매수를 고민을 해야 되냐? 자, 지금부터 저희 거 비비 차트를 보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저희 차트 지금 보이고요. 자, 여기서 보면, 자, 음, 자, 여기를 한번 제가 요 구간을, 요 구간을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지금 요렇게 여기서 이제 상승이 나오고 얘가 이렇게 해서 여기 저희 세력선을 뚫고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세력선을 뚫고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리고 여기서 같은 방향, 상승 방향이기 때문에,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미들을, 어, 미들에서 나온 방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간 겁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올라갔는데, 어, 자, 여기, 여기 이 시그널에서, 이 시그널에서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이 시그널에서 진입을 했다가 저희가 말, 제가 말씀드린 요 미, 여기, 여기 미들까지 구간까지 구간이 조금 뭐 내, 내가 생각할 때는 수익 구간이 마음에 안 든다 싶어가지고 그냥 어, 더 내려갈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해서 요렇게 내려갈 것 같다고 생각을 하셔서 어, 그냥 본인이 판단하에 그렇게 했는데 여기가 판이 포지션이라고 진입을, 음, 포지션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얘가 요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올라갔을 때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아까 그 삼십 퍼센트 기준을 지켜주시면 돼요. 초, 초보자분들은. 그때 내가 반대로 지지와 저항에 있는 자리만 찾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숏인데, 여기가 숏인데, 지금 여기서 이제 못 팔았어요. 여기 이 구간을 수익을 못 냈어요. 근데 이만큼 올라가면 손, 손해잖아요. 지금 이 구간이 손해잖아요. 그때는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자, 보세요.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세요. 여기 한 시간. 내가 진입한 것보다 뒤쪽 프레임을 먼저 보셔야 돼요. 이때는. 내가 십오 분에 거기 보고서 보고 진입을 했지만 그 뒤에 추가 매수를 하실 때는 얘를 보고 얘 시그널에 따라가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진입한 것보다 삼십 분, 한 시간, 네 시간 뒤쪽 프레임을 오히려 더 참고를 해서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얼만큼? 내가 손해난 구간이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구간, 그 기준으로 저 뭐 예를 들어서 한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밖에 손해 안 내는데 추가 매수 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절대 안 됩니다. 그게 구간을 봐서 십오 분에서 아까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물렸어요. 물려서 이제 추가 매수를 해야 될 상황인데 언제 추가 매수를 했냐? 이 뒤에 있는 프레임에서 시그널이 나오는 상황이에요. 여기 한 시간 요 자리인 겁니다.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면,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을 때 제가 십오 분 차트로 한번 돌아가서 그, 그 자리가 여기겠죠. 여기 있는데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어요. 그럼 우리 평단은 얼마 될까요? 요 바-, 절반이 되죠. 절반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고 추가 매수 여기서 절반 하면 여기서부터 요 미들 라인까지 평단 여기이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수익 구간을 내고 탈출을 하고 그러시는 겁니다. 추가 매수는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근데 한 번 하고 두 번 했는데 예를 들어서 얘가 그냥 또 올라갔어요. 이렇게 올라갔어요. 올라갔을 때는 그러면은 소-, 손실 퍼센트, 손실 퍼센트 기준을 기준으로 그때는 내가 한번 마지노선을 한번 생각을 해, 해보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움직인 구간이 몇 프로를 얘가 코인이 움직였는지, 그러면 삼십 분 한 시간에 요 자리에서 만약에 못 나오고 하면 네 시간도 지금 근데 여기도 하락이 나와 있죠. 그럼 이게 중반돼서 이렇게, 근데 요렇게 돼서 그때는 날봉 큰 프레임을 건너뛰니까 내가 물리는 게 십오 분이면 한 시간에 딱 하나를 건너뛰시란 얘기예요. 하나를 십오 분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물려서 추가 매수가 필요한 상황일 때는 얘를 보지 마시고 하나를 건너뛰세요.
좀 빨리 나오고 싶으면 이때 요 참고를 얘를 참고, 얘를 참고를 하시든지 얘를 참고를 하셔 가지고 저희가 추가 매수 자리를 그때 선정을 하는 겁니다. 얘를 보고 따라가시면 안 돼요. 내가 얘 때문에 물렸는데 얘에서 해결책을 보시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더 큰 시간 프레임에 건, 얘도 건너뛰고 건너뛰고 십오에서 물렸으면 예를 들어서 뭐 한 시간에서 이렇게 대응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삼십 분 보고 물렸으면 얘는 건너뛰고 요거 요렇게 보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셔야지 구간이 크게 크게 보이기 때문에 심적으로 여유가 있-, 대응이 되는 겁니다. 지금 하락이 걸렸고 예를 들어서 얘가 상승을 해요. 상승을 하는데 어떻게 추가 매수를 우리 그럼 어디를 봐야 돼요? 이 라인을 보시면 돼요. 이 라인. 요 끝에 여기 가격, 여기, 아이고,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최종 봤을 때 요 정도 돼, 요 라인, 요 라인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구간을 내가 물린 구간이 있으면은 건너뛰는 걸 아셔야 돼요. 건너뛰는 거. 이 타임 프레임을 건너뛰시면 돼요. 쉽죠? 자, 십오 분에 물렸으면 얘 제끼고 제끼고 이렇게 이렇게 보셔도 되고, 이렇게 건너뛰어야 돼요. 무조건 옆에 있는 프레임은 건너뛰시고 추가 매수를 하실 때는 절대 앞에 프레임은 참조, 참고를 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뒤쪽 프레임을 보시면서 여기 막혀있는 자리, 저희 차트 공부하시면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여기가 요런 자리들을 공략하시는 거예요. 뭘 기준으로? 내가 지금 수익이 몇 프로 났는지, 아니 수익이 손실이 몇 프로 났는지에 대한 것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여기 이런 자리들, 여기 저희 가격으로 다 보여드리잖아요. 그렇게 해서 추가 매수를 따라가시면 심적인 여유도 있고, 심적인 여유와 함께 점점 점점 내가 차트를 읽는, 비비 차트를 읽는 그 리딩 속도가 빨라지면서 대응도 빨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는요, 진짜 이럴 거예요. 이러실 거예요. 와, 옛날에는 내가 선물을 하면서 엄청, 어, 손해도 많이 보고 청산도 많이 당했는데, 이제 보는 시야가 달라졌기 때문에, 어, 청산이 뭐야? 청산이 뭐야? 청산당하는 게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 와요, <laughs> 이제. 그때부터는 청산당하는 거 다, 청산을 당한 사람들이 이해가 안, 안 갈 정도가 되실 겁니다. 그렇게 되게, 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저희 비비랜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 홈페이지 여기 이용해 주시면 지금 이벤트도 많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스엔에스에 들어오시면 저희 유튜브 채널도 항상 주-, 정기적으로 계속 영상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오픈방에 들어오시면 어, 거시적인 경제, 오늘 뭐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그리고 비비 차트를 보는 그 시야에 대해서도 공유하고 공부를 할 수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채널들 많이 활용해 주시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